안녕하세요. 에이블리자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팝콘 lazy daisy stitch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적인 stitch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lazy daisy stitch를 먼저 해줍니다. 그리고 만들어진 고리 사이로 바늘을 앞에서 뒤로 통과시키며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흡사 blanket stitch와 비슷하죠? 이어서 필요한 개수만큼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여기서는 힘 조절이 중요하겠죠. 같은 길이의 고리로 만들어줍니다. 만들어진 고리를 바늘을 이용하여 하나씩 하나씩 걸어줍니다. 길이가 거의 같죠? 그리고 실을 영상과 같이 뒤에서 위로, 뒤에서 위로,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바늘을 감아줍니다. 이렇게 고정시켜서 마무리하여 주면 기본적인 팝콘 lazy daisy stitch가 완성됩니다. 자, 두 번째는요. 거의 같지만 이렇게 먼저 스트레이트 stitch를 한 땀 떠줍니다. 그리고는 그 뒤는 같아요. 앞에 보여드린 기본적인 stitch와 같답니다. 고리를 만들어주고 같은 길이로 고리를 이어서 만들어줍니다. 바늘을 이용하여 자기가 먼저 하고자 했던 길이를 맞춰 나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고리를 앞에 보여드린 것과 같이 바늘로 통과시켜서 실을 뒤에서 위로, 바늘을 위로, 위에서 아래로 바늘을 감아주면서 고리들을 고정시켜 줍니다. 자, 여기서 앞에 소개드렸던 스티치와 달라집니다. 고정하여 주지 않고 옆으로 바늘을 빼내어 줍니다. 그래서 다시 아래로 나와 스티치하여 한 번 더 모양을 잡아주고 짧은 스티치로 고정하여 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스티치한 모양이 변형되는 일이 없거든요. 그래서 다음 스티치를 이어가도 먼저 한 스티치가 변형되지 않는답니다. 자, 다음 응용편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back stitch를 진행하여 고리를 걸어줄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두면은요, 일정한 길이의 고리를 만들어줄 수 있답니다. 여기에서는 총 6개의 고리를 만들어줬고요. 3개를 먼저 걸어서 고정해 줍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남은 3개를 같은 방법으로 고정하여 줍니다.
그리고 꽃잎을 잡은 채로 바늘을 아래로 통과시켜 주고요. 자, 다시 바늘을 위로 올려서 아래에서 짧게 고정하여 줍니다. 좀 더 통통하고 볼륨 있는 잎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좀 더 많은 고리를 만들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고리가 많을 경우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총 9개의 고리를 만들었고요. 3개씩 나누어서 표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매듭 지어 주고요. 모양을 살살 잡아주죠. 그리고 두 번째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바로 이어서 그리고 세 번째 이어서 매듭 지어줍니다. 그리고는 매듭 지어진 부분에서 가까운 쪽으로 바늘을 아래로 통과시켜서 주고요. 역시 아래에서 바늘을 통과시켜 고정하여 줍니다. 꽃잎이 흐트러지지 않아야겠죠. 자, 여기까지가 팝콘 레이지데이지스티치입니다. 다음 시간은 작품으로 popcorn lazydaisy stitch를 소개하겠습니다. 영상 함께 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려요.